사랑합니다. 예수님들이 앞선 제자들의 질문에 대하여 계속해서 십삼 장은 예수님이 답을 해주십니다. 그 답을 하신 이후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교훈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핵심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제자들이 당연히 예수님께 궁금한 질문들을 했죠. 그런데 그것보다도 예수님이 더 중요한 사실을 이들에게 오늘 알려주십니다. 오늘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면 어찌 보면 우리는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기약이 없고 참아내며 기다려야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벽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은 이 기다림은 분명히 헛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다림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이 주신 일들이 분명히 우리 각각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 끝까지 붙들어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비유를 하며 설명합니다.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름을 기다렸습니다. 그 무화과 나무를 통해 여름을 기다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 보고 기다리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내가 다시 이 땅에 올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징조를 우리가 기다리며 기대하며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에 대해서 시와 때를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이 분명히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 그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온전히 따르며 기다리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우리가 내 삶을 절제하며 긴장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가 예수님이 오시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긴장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삼십삼 절 뒤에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을 반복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항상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삼십삼 절 뒤에 세 번이나 반복해서 쓰입니다.
너희는 언제든지 항상 깨어 있어서 나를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 앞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실천하며 살아가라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보면 깨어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다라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그 종들에게 권한을 준 것처럼 우리 모든 사람에게 각각의 사명, 각각의 일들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섭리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 받은 자니 이 일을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우리를 분명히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우리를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각각 분명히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서로 다릅니다. 또 내 일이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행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보시고 반드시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이라면 그것에 충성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분명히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이 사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임을 알면 그것에 순종하며 그 일을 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에 순종하고 충성하며 절제하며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긴장하면서 그 주어진 일에, 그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은 내 삶에 보잘것없이 보일지라도 분명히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명이라면 끝까지 붙들고 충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또 이 일을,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충성해야 될 이유가 또 뒤에 나옵니다. 본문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셨을 때 우리의 모습이 충성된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모습을 보기 원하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자는 것으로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계속 깨어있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보시기에 정말 내가 주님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고 있는지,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우리가 평가받는 모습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나를 어떻게 보고 나를 평, 나를, 내 평판이 어떠한가, 이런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그 하나님의 사명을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주님이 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다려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올 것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 기다림 가운데 긴장해야 합니다. 긴장하지 않으면 우리는 또 세상 사람들과 별 다를 것 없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언제 오실지 알 수 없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반드시 기다리기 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따라 살아갈 때, 그 말씀을 깨닫고 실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웃들을 사랑하고 교회에서 주어진 내 사명들을 잘 감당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고 내 일이 눈에 띄지 않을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가 사명 감당하신, 감당하는 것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일을 충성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긴장하며 절제해야 합니다. 그러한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